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. 자, 이 삼손이 같은 동족 유다 백성들의 손에 이끌려서 블레셋에 넘겨지는 장면입니다. 이 말은 이 목숨을 구걸하는 그런 뜻이 아니죠. 우리 사이에는 살육의 싸움이 일어나면 안 된다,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영적인 분별력이죠. 눈앞에 있는 이 문제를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목적이 분명하면 거기에서 영적인 분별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. 나귀의 턱뼈를 들어서 천명을 죽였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삼손도 예상하지 못한 역사였습니다. 예수님을 떠올리게 되는 이미지가 두 개인데, 첫째는 어린 양입니다. 두 번째는 사자입니다. 내 인생의 목적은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다. 삼손이 스스로 어린 양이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을 사자를 만들어 놓으셔요. 예수님처럼 삼손 안에 있는 이 열정, 사랑, 목적, 오늘도 우리 안에 식어지지 않게 뜨겁게 맹렬하게 타오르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.